놀라고 왔는데 아까 털려 재밌게 해가지고 안 걸렸네요.
다가오는 전쟁에 대비해라. 나의 전사들아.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 로타르 전사여. 코드라고? 뭔가?
이벤트 탈 것 못 받은 흑우들 없지?
서두르십시오.
10초 남았다.
나이샤.
5, 4, 3, 2, 1. 생명의 깃든 모두를 위해 싸워라.
너 마스터 누구야? 어? 뭐야?
아, 마스터 두 명이야?
뒤지고 싶어.
에이, 마스터 그거 없지.
저기요. 그만 찍으면 안 되거든.
아, 네, 죽는다. 잘 가요. 저 죽을게요.
아, 새로운 여정입니까?
저 죽을게요.
아, 바로 잡아.
아, 살았다. 이걸 살았어. 이걸 살았어. <laughs> 아, 이거 살았어. 말도 안 돼. 아이, 왜 들어갔어?
나 죽어버려.
이걸 내가 겨우 살아났더만, 씨. 도망가서.
모든 길은 어디론가 간답니다.
바로 라인 갔어야지, 그럼.
야, 이거 생존왕을 노리기 위한 살짝 리스크 플레이.
오, 너 마음에 든다?
예, 당연히 라인 갔어야지, 이거.
그냥 템 빨아야겠다.
에이, 여기 분 먹어줘요.
설마 날 모욕한가? 이 세계는 제가 지킵니다.
아, 안 돼, 레이너.
절 납득시켜보십시오.
아,
이거 먹었으면 바로
맛있게. 좀 맛있죠.
이거 go go go.
카이오가 버려야 돼.
요거, 요거.
용병 캠프를 점령할 때가 돼.
바꿔 없음. 아이씨. 이거 확인하러 왔네.
날 화나게 하는 너무너무 화가 나.
씨, 못 먹잖아, 그럼.
뭐, 안 될 건 없죠.
오케이. 아, 확인하러 갔다, 씨. 아, 뭔 내기야!
어, 뭐야, 끊겼어.
뭔 내기야!
놀라운
오케이, 레기로 잡는다.
하지마.
아, 이거. 그렇지.
아니, 렉핵으로
하나의 생명을
<laughs>
신고할게요.
많은 생명을 고수했다.
오케이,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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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특성을 선택해라.
씨, 빠꾸 없다, 여기다. 얘가 빨리 니가 망치, 몸빵하지 마. 내가 뒤로 빼. 니가 몸빵하면 안 돼. 한 명 드세요.
이지가 공부스럽군, 친구.
드세요, 드세요.
저는 항상 승리하리.
예.
아니, 내가 왜 라인을 닦고 있는 거지?
라인 닦아야죠. 사무로 용병 먹어야 되는데.
아니, 씨발, 야, 합류 안 하면은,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합류 안 한다고 뭐라고 하고, 씨발, 라인 닦으면 라인 안 닦는다고 뭐라고, 뭐 어쩌란 거예요, 대체?
야전 시험을 준비.
예? 씨발, 셧다운. 살짝 위험해, 지금.
<laughs> 아, 바로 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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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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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에이, 빠꾸 없어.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일단,
단말기를 조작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알라르크 집 가야 됨.
로봇을 조종하도록.
아, 뭘 칠까? 아이씨.
아, 알라르크가 집 간다고. 아,
알아, 집 가야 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다 버렸고.
이 영역을
오졌고요.
어이구, 피하고.
아, 이거 죽으면 안 돼. 아, 빨리 필 치워줘, 빨리.
아, 힐이 안 들어오는걸?
힐 좀 줘, 빨리.
우리 heal pack이 희망이다.
아, 빨리 힐 좀, 힐 좀, 힐 좀. 아, 이거 너무 빨리 썼잖아, 이거. 좀 빨리 썼는데?
아, 이런 다음 타임에 어떻게 더.
아, 죽는다, 마이브 죽는다, 마이브 죽는다. 아, 너 빨리 썼어.
일단, 고약이.
아우, 잘했다. 못 들어온다, 애들.
특성을 선택해.
아, 들어온다고, 이걸? 선육인데? 선육인데 들어온다고, 이걸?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오케이. 아이가, 아이, 빨리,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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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
타, 빨리. 다다다, 다다다, 빨리 여기 와. 다다다, 이거 와. 다다다, 다다다, 빨리 여기 와. 다다다, 여기 와. 어, 이거 먹어, 빨리.
아, 저기 레가르 힐, 아, 와, 레가르 오랜만에 이거 같이 하니까 힐이 개딸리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어. 예. 오케이.
저기요, 왜 저기요, 저기요.
예, 보스로 가! top으로 가!
Top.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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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아이, 왜 조이한테 은종 맡겼어, 왜? 아, 무조건 top.
아, 디아블로가 타고 있구나.
아, 진짜.
예, 명할.
멍청아. <laughs> 우물 깨야 돼, top.
수호자를 한계까지 밀어붙였고 잘했다.
아, 좆됐다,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용병 캠프를 점령할 때가 됐다.
힐 밴 빠져.
티리엘 마나 없음. 아,
빨리 빨리 이거 봐 이거. 아 요거 봐. 빨리 요거 봐. 빨리 레가르 빨리 힐 줘.
디아블로 보니까. 아, 디아가 뭐.
야 빨리 빨리 먹어. 난 안 먹어. 나 들고 있어.
이거 각 나오나? 아,
에이 상대 포탑도 먹으러 가야지.
선주. 선주의 분노, 선주의 분노. 빠지세, 빠지세, 빠지세.
빠져 빠져 빠져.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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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저기 햄.
이거 먹으러 가 이거. 포탑 포탑. 마이브 빨리 먹으러 와 와해. 마이브 빨리 와. 여기 먹을 거야 이거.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아, 가고 있어요. 저.
아 라딱 딱 시간 없어.
아, 10은 찍어야 될 거 아니요.
특성을 선택.
우리 탑 테풀이야. 니밖에 먹을 사람 없어.
아이고, 미드.
아우.
잡았다.
오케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간다.
니 말고 먹을 사람 없어. 오케이.
아, 이거 나이샤니까 그냥 풀캠도.
디아님 디아 come on come on come on. 디아 come on.
이거, 발라스 아니다.
디아 디아 디아. 오케이. 우리 집 풀템이야.
수호자가 거의 준비된다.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하도록.
아, 수면 다 맞아주는 거 봐. 아, 극혐이야, 레이너. 아.
아 아파.
야야야.
아 내절하지마.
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작동할 수 있다.
빨리 들어가 우리. 아 그래. 우리 템 많잖아. 템 다 써. 템 써. 템. 템 써. 템. 템 다 써 씨.
빼자, 이제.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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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벤치 갖다 박아, 벤치.
우리 빨리, 빨리, 빨리 먹어. 야.
아, 템, 풀템 다 빠졌네.
그러니까, 씨.
이거 봇 한 라인 닦으면 13 찍히거든?
안 닦아도 돼. 예.
아, 너 일단 닦고.
아, 와야 되겠는데?
특성을 선택해라.
13.
일단 빠져. 빠져. 4대5야, 4대5. 4대5야, 4대5.
이거 갈 수 있겠다, 이거. 또 놀았음? 아, 이게.
아, 실망. 상대 템 하나도 안 빠졌는데. 네. 어이, 잘했다, 디야. 아, 이제 먹자, 이제. 우리 먹자, 이제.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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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템 먹고 간다네?
아, 3월 없어, 3월 없어.
지금 올라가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올라왔어요. 템 먹고 왔어요.
아, 디아가 자꾸, 아, 그럴,
아, 너무 무리하지 마.
아, 알라르크 지금 2stack 쌓으려고 아주. 이게 30stack이네.
저거 안 들어오겠지?
준비 완료. 수호자를 몰고 승리를
오케이.
아, 저,
향해 가라.
야, 다. 아, 왜 또 디아가 운전대 잡았어. 아.
적의 요새가 무너졌다.
아이, 지금 뭐 상관없어. 뭐 top mid 게임이면 되니까. 뭐 지금 딱히 할 게 없어서.
아군이 적의 요새를 무너뜨렸다.
서두르십시오.
특성을 선택해라.
봇도 깨질 거라서.
깨자, 깨자, 깨자.
지금 왜 돌아가 여기.
그러니까 왜 돌아가, 씨. 안 돌아갔으면 그냥 깼는데. 빼, 빼, 빼.
시험은 끝났다.
16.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것이다.
16이긴 한데 굳이 쌀 필요 없어.
적의 요새가 무너졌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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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거 타이어 나왔다. 오케이. 이거.
내절? 오케이. 아!
아싸.
생명의 빛이
와, 씨.
아니, 저기요.
그대를 지켜본다. 하나의 생명을 빼앗더라.
얘도 죽겠어요.
많은 생명을
죽으면 안 돼요, 형님. 형님들. 예, 잡아요. 피옥 받았다고 너무 신나했어. 이거 먹자. 이거
용병 캠프를
여기 님만 죽으셨는데요?
먹고, 요거.
점령할 때가 됐다.
아, 예. 다시 템 모으면 돼요.
좋아, 드래곤 퀘스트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템 챙겨요. 포탑 제가 챙길게요. 탑, 아, 탑은 이미 탔다. 늦었다.
아, no no, 이거 두세 개까지 커버.
아, 먹어요? 오케이.
내 이름은 삶과 죽음의 책에서 삭제된 걸로 아는데. 응? 그렇습니다. 원숭이는 이를 잘 알지.
초갈 너무 세요.
안 될 건 없지.
아, 제가, 빼, 빼, 빼. 내 혼자 먹게.
나는 항상 승리한.
이거 다음 로봇 먹고 핵각으로 해야겠다.
이 세계는 제가 지킴.
이거 한타 걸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저거 캠프 먹고.
축하 연유라 버려야지.
어휴, 잘 걸었다, 잘 걸었다. 아이고. 오케이. 아. 아우. 달달하다.
위협이 제거되었.
어이구, 햄용지. 아,
널 과소평가했군.
나올 수 있냐?
단말기를
아, 내가 꺼내줄게.
2년
내가 꺼내준다.
포탑 가셈 이거 형제 밀죠.
탑 안 깔아도 됨. 아, 내 분신 못 박으면 되는데, 씨. 그래도 잡았다.
4연킬.
핵각이요.
아, 그냥 핵각이다.
여러분.
아군 적 성체를 파괴.
이거요.
아, 사무랑 붙지 마요. 사무랑 붙지 마요, 분신이랑.
말까지.
사무를 분신한테 붙지 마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깐요.
뭐야. 아, 너 다행히 셧다운 안 걸렸다, 이거.
<laughs> 부캐로 초과라 네프니.
나의 믿음이 틀리지 않았구나.
셧다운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아우, 셧다운.